어, 거미 씨의 생존법. 김사리. 걸려들면, 걸려들면 꼼짝없이 멈춰서야지. 거미라는 단어, 거미씨란 말이, 예, 예, 거미라는 단어, 그거는 걸려들면 꼼짝없이 멈춰서야 하지요. 그리고 거미씨, 거미줄에 걸린 거죠. 거미줄에 걸린 거예요. 그 거미씨가 거미줄에 걸리는, 걸린 거미씨, 그 생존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미가 약간 이중적이죠. 거미상가, 거미매장, 거미자판, 이런 것들을 시장을 좋아하고 물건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겠어요? 유쾌한 거리겠죠. 그렇죠? 유쾌한 거리라고. 그러니까 물건을 사러 가서 아, 이 자본의 시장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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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쾌하게 빠져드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유쾌한 거리일 거예요. 근데 이 시인은 시장 바닥은 바닥을 잘게 쪼면서 이해, 쪼개면서 이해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시장 바닥에 그 안에는 어, 이 유쾌한 자본주의 거리 그 내면에는 꼼짝없는, 걸려들면 꼼짝없이 멈춰서야 하지요라고 말하는 자본주의 자체, 이 유쾌한 거리 자체를 비판적으로 보는 시선이 같이 있어요. 시장 골목은 보이지 않는 실금들. 오늘을, 그래서 이 바닥의 금을 보는 거죠. 오늘을 준비하는 아침에 각각 십팔 파운드씩 도려낸 살을 갈고리에 걸어 공중을 흔듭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베니스의 상인에서 어, 생각이 나죠? 그죠? 베니스의 상인에서 샤일록이 그, 그 약속을 어기면 살을 배달라. 자본주의의 가장 바닥에 있는 내용이죠. 순결한 피가 고인 허공, 핏방울을 탐닉하는 취향, 세상의 모든 알람은 은전 세입의 욕망이 들어있습니다. 요건 또 뭐가 생각나요? 예수를 어, 배반한 유다가 생각이 나죠. 시장 골목에 불빛 하나를 던지며 하나가 던져지면 날벌레들은 목숨 걸고 달라붙습니다. 바둥거리는 거미씨에 이렇게 달라붙는 게 현실이죠. 근데 바둥거리는 거미씨의 발바닥에는 발자국이 없고 벌레를 쫓던 상인들의 지문에는 손바닥에는 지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런 그 유쾌한 거리처럼 겉으로 보이는 겉으로 보이는 이 자본의 시장이 사실은 바닥에 발바닥이 없는, 그죠? 그러니까 맨발로 지갑 속을 걷는 사람들의 증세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맨발로 사람, 지갑 보는 사람들, 거미줄에 걸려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거미줄에 걸려 버둥거리는 거지. 거미 씨의 얼굴을 차례차례 그려나가면 언젠가 공중에 매달린 한 얼굴이 떠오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거울을 깎고 똑 닦는 시장 골목에서 먹이를 노리는 거미씨를 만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본의 저 끝에 어, 거미씨가 있어요. 그렇지? 생계는 전염되는 질병. 그렇다고 우리가 이, 이 김사라의 거미씨의 생존법이 우리한테 어, 힘을, 우리에게 힘을 받는 이유는, 우리가 영향을, 이게 우리에게 충격을 주는 이유는 이런 거미씨의 이런 그 거미줄에 우리는 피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꼼짝, 걸려들면 꼼짝없이 멈춰서야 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생계는 누구도 피할 수 없이 걸려야 되는 전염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 시대에, 거미씨가 지배하는 시대에 우리의 생존법은 저 거미줄을 비껴갈까 말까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되겠죠. 현실적으로는 못 벗어나고 있고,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 거미줄을 비껴갈까 말까 생각하는 힘을 이 시가 주겠죠.